딱 막판 깔끔하게 깔끔하게 크로라하고 가겠습니다. 솔직히 얘기하면 유튜브 각일지 아닐지는 아무도 몰라. top 베인 대 피오라면 이거는 좀 빡세긴 한데 할만할 것 같거든요. This is called aura. 아, 나 점멸 쓰기 아까워가지고 방금 솔직히.
놀린나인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
어디서 건방지게 뒤질라고 씨. 여러분 피오라 꿀팁, 응수로 약점 찌르기 가능합니다. 이거 피오라 약간 중급 버전인데요. 아, 피오라 강의는 사실 폐강했었는데요. 간만에 생각나가지고.
안녕. I'm alive.
피오라를 할 때 중요 포인트는요, 오늘 칸이 많이 보여줬지만 되게 교과서 같은 플레이였거든요. 사실 응수를 잘 써야 돼요. 응수를 잘 쓰는 게 진짜 어떤 피오라의 핵심이에요. 핵심.
놀린나인님 별풍선 백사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 형님 어차피 그냥 저 할 것 같아서요.
아, 간만에 피오라 했더니 좀 흥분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피오라의 꿀팁도 알려드리면요, 약점을 잘 찔러야 돼요. 기다려봐, 이 게임 내가 캐리할 테니까. 뭐 이렇게 막타 먹고요. 에이, 이거 평이가 왜 안 됐지? 이 판 좀 빡carry 좀 할게요. 칸이 칸 영상 튼 거 아니에요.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, 직접. 이 게임은 어차피 내가 집도할 거니까 조금 적절히 비벼주는 게 더 좋아요. 이거지. 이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핑퐁해주고. 내가 지금 한 게 뭔데?
벌레인데.
눈치 못 챘어요? 베인 풀 뺐잖아. 베인 풀 뺐기 때문에 제가 다음 턴에 죽이겠습니다. 사자가 치타를 봤어? 이렇게 하는 거예요, 딜교환은. 이게 못 잡았어도 개이득이야. 알잖아요.
This is 칸식 dribble. This is dribble like 클나우드. 이런 거 가지고 놀라지 마. 피오라 기본이니까. 피오라 할 때 이건 기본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 칸이 보여준 피오라의 플레이는 어찌 보면 피오라의 딱 교본 같은 십 점 만점에 십일 점짜리 플레이였거든요. 제가 그걸 살짝 흉내내는 거죠.
절대 안, 아, 절대 안 됩니다.
이게 나야. 이런 식으로 계속 드리블, 계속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해주는 겁니다. 일 대 이를 계속 해주는 거예요. 순간적으로 약점 일 초 만에 터트린 거 맞죠? 그런 게 포인트예요. 아, 나 이거 이득 엄청 많이 보고 있었는데 한 방에 다 날렸어. 이건 나도 어쩔 수가 없어. 이길 때 방템 가는 거 더하기 풀 빼고 라인은 다 먹고 킬각 보는 거, 신발로 갱 안 당하는 거 클래스가 보입니다. 그래도 그 정도면은 게임 좀 볼 줄 아시는 것 같네요. 방금 말씀하신 게 꽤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약점 터트리는 거 보여? 이런 식으로. 약점은 벼락처럼 터트리는 게 포인트예요. 이런 식으로. 드리블 해주는 것도 포인트고요. 와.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드리블 해주는 거. 아, 어디까지 쫓아와 지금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계속 드리블링 해주는 거. 드리블링, 드리블링 계속. 이런 게 포인트예요.
말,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죠.
이게 나야. 평이 이런 식의 다다니트 살려주시는 것도 중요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스플릿은 우직하게. 일단 트포가 떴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트포가 떴고 벼락처럼 벼락처럼 치고 들어갈 때는 순간적으로 느껴져?
형 유튜브만 보다가 와봤어.
네, 유튜브만 보세요.
다시 한번 집중해서 해볼게요. 다시 수업 재개하겠습니다. 아닌데 아까 누누가 와서 top을 깬 게 좀 치명상이었어요. 그건 알잖아. 원래 영웅은 나중에 등장하는 거야. 클라이막스에 등장하는 거죠. 모든 영화 소설을 봐도요, 초중반에 나대는 애들이 있어. 결국 주인공은 나야.
이시원님 별풍선 열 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 형 잘못 찾아온 거 같아. 유튜브로 다시 갈게.
네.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이 캐리 영상 나중에 참고하세요. 어, 이거 바론각인데? 이거 얘네 바론 같은데? 아니야? 바론 아니야? 어, 바론 아니네. 바론을 안 가네? 어, 뭐야, 가네? 애송이가, 씨. 아, 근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이거 지금 자꾸 각개격파 당하잖아요. 내가 이거 바론 쪽 시야를 체크를 안 할 수도 없는데. 아니, 이게 좀 패스를 주고, 주고받고 서브가 있어야지. 내가 이거 다 빼주니까 피즈가 계속 킬만 다 먹잖아요. 내가 빼주고 킬 먹고, 빼주고 킬 먹고. 나 저런 애들 제일 싫어. 아, 너, 너, 너 잘 걸렸다, 너. 벼락처럼, 벼락처럼, 벼락처럼 날아서 너를 쪼아버리지. Like 무하마드 알리. 막타를 나랑 치칸. 아, 이거는 네가 그렇게 혼자 그 터뜨리냐?
돌아온 윤종신님 별풍선.
야박하게? 드리블, 드리블, 드리블링, 드리블. 그렇지. 아, 오버하지마, 너네들. 나대지마. 아씨. 나대더니 좋다. 아, 근데 피오라는 나중에 더 날 잡고 더 보여드릴게요. 하여튼 날 잡아서. 안녕히 계세요. 가보겠습니다.
유튜브 꿀템TV 댓글, 좋아요, 구독 알림, 구독. 아니지, 구독 알림이 뭔 개소리야. 누드린, 누드리는, 누드린, 누드리는 쓸어버려. 찢어버려. 누드리는 찢어버려.